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선민TV가 우리 인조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5월 1일 근로자의 날인데요. 잘 계신지 모르겠네요. 오늘 근로자의 날에 아주 즐겁게 한번 인조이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동차를 한번 바꿔볼게요. 새로운 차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랜저 한번 사볼게요. 현대 그랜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정이 있었잖아요. 우리 뤼미에르 아트 갤러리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부지가 좀 넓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좁아가지고 집도 좁고요. 그랜저 새 차 뽑았어요. 차량 색깔도 좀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차 종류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픽업 트럭도 있었으면 좋겠고, 그랜저 내부입니다. 아, 여기 내비도 있고요. 지금 80km로 달리는 겁니까? 픽업 트럭 멋지네요. 시트도, 차도 좀 많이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트도 좀 바꾸고 차량도 꾸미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차에 대한 애착이 사람들이 되게 강하잖아요. 아, 차 좋습니다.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게 좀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너무 할 게 없으니까 그 점이 좀 많이 아쉬워요. 아, 여기에요? 여기서 뭘 해야 돼요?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
Mila?
Swanbi.
Timati.
Yabi Faram.
Oh, Michi, huh?
Jude. Bonchi.
Ah, Yarles Vader.
Zuiva. Oh.
Tui.
갤러리네요.
Kuti. Mermino. Me for Hermanji. Elo. Komingo.
그림 한번, 와, 이 고양이. 얘는 뭐죠? 아, 기념품도 있고
Shifen Mo.
티셔츠 이거 살 수 있는 거예요? 주신통 중국분인가? 아, 화랑이네요, 화랑.
아, 인조이 그림도 있네요.
Ah. Ah.
해바라기도 있고. 그림이 하트 마야. 여기는 뭐죠? 미디어 아트 뭐 그런 곳인가요? 고양이, 여기 인조이는 고양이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그림도 계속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되게 감각 있는 그림들이네요.
Ah.
여기 여자 화장실. 왜 근데 남녀 표시가 없는 거예요? 화장실 좀 쓸까요?
Mm. Oh. Makuzimi.
배고픔 해소 욕구.
Lobscouse Nagabas.
보안 직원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자, 그러면 결혼했는데 이렇게 보내도 되는 거예요? 사진 한번 찍을게요. 고양이와 포즈를 한번
Zuclair Blibi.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재밌네요. 고양이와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Zuniman. Avandua.
안녕하세요. 야마자키 아카씨. 와, 이분 완전 콜라 몸매네. 콜라병 몸매.
Allora letto.
Hmm?
Santa Vile.
<laughs> Nervino?
Bobotoi.
Quivik Minabu.
Madito.
한국 사람처럼 생겼어요.
Aw. <laughs> Nebikasa.
Doi banji.
Koyanti.
Hatuimo.
Twa? Aha.
Pecino Mavrodi.
Sosoli.
Finava.
Inquicula.
Dier Rubli.
Umbrute.
Ah.
Kazuli Flip.
Cons.
Vitro Saranta?
Sueve. Saran vi Eva.
Nexi Ruchimi.
Huh. Oh, Swandi.
Uh-huh.
Yabi Faram.
<laughs>
Judesa. <laughs>
Cognumisha. Ah. <laughs> Piragani Jamo.
Doi banji. Hatuimo.
Suariante.
자, 그러면 집으로 갈게요. 차 타고 가고 싶은데 버스 타고 가야 돼요? 아이오닉 5네요. 그랜저고 차도 종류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빨간불에 건넌 거예요? 아, 문제 있는데요. 66번 다운타운 버스네요. 언제나 우리 집 가는 길은 정겹습니다. 해변이 보이는. 또 파란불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오늘은 사람이 진짜 없네요. 금요일인데. 뭐 팔렸나봐요. 신호 들어왔어요. 파란불 들어왔네요. 이분은 이거 어디 다쳤어요? 지단 아니에요? 지단? 다쳤나봐요.
Oh, Anzu?
Oh, Sior.
Fondundumi. Komdu, huh?
Kuzuvanzunu. Oh,
Ah,
길 가르쳐주네요.
Koronzi? Uram.
ah, Masi. Kipsy.
깁시 thank you라는 뜻인가요? 깁시. 가을이에요, 가을. 왜 소포 안 찾아가지? 자, 신디사이저 기타 연주 한번 하고 오늘 한번 마칠까요?
이거는 클래식 기타의 교본 알함브라의 추억 아닙니까? 오랜만에 드럼 한번 쳐볼까요? 악기 레벨 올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선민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여기 멋진 우리 벚나무에서 마지막 마쳐볼게요. 오늘 정말 선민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우리 또 5월에 싱그러운 5월 2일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저녁 되십시오. 굿바이 선민TV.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굿바이 선민TV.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굿바이 선민TV.